비다, 일로 와봐. 풀어주자. 비쥬, 비쥬도 풀어주자. 어, 풀어주자. 비쥬 풀어준다. 어, 봐봐. 던져, 던져.
던져.
비쥬도 던져. 어, 살살 가자. 자, 풀어줘. 와, 매 몇 마리야? 이제 아빠도 던질게. 봐봐. 어, 풀어줘.
박비다 딸랑이처럼 하고 있는데?
어, 괜찮아. 이거 떨어지지 않나? 응.
매미야, 잘 가, 집에.
어, 집에 잘 가.
비다 봐, 비다. 놔줘, 비다. 어, 놔줘.
응, 응, 그건 안 날라가.
네.
더라.
매미야, 잘 가.
어.
안녕.